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물사마귀 과연 치료를 해야 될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마귀라고 하면 바이러스 감염이다 보니 인체 어디에든 생길 수 있습니다. 주로 노출이 많은 손, 발 이런 데 많이 생기고요. 사마귀는 또 모양도 다양한 편입니다. 물사마귀도 사마귀와 같은 종류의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물사마귀는 주로 뭐 몸, 팔, 다리 이런 곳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손바닥, 발바닥 이런 곳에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물사마귀와 사마귀의 공통점은 바이러스 질환이라는 것입니다. 바이러스이지만 사마귀와 같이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아닌 molluscum 바이러스라고 하는 다른 종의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생기는 것이 물사마귀입니다. 치료를 위해서 보통 이제 피부과에 내원하시게 되면 핀셋이나 큐렛 같은 것들로 긁어내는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 잘못하면 더 많이 퍼지기도 하고 아이들이 대부분 치료를 받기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통증이 심하기 때문인데요. 한번 하고 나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두 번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일반 사마귀처럼 레이저나 전기소작술을 통해서 태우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흉터가 남기가 쉽고요. 이 또한 통증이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물사마귀로 피부과를 내원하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그냥 자연 치유가 되니까 놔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 이거를 그냥 두기도 그런 경우가 있어서 치료에 대한 문의를 하시게 되는데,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이런 경우들입니다. 첫 번째는 육 개월 동안 소실되지 않는다거나 형제 자매가 있어서 전염시킬 위험이 있다거나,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급속도로 사마귀가 전신으로 많이 퍼지는 경우입니다. 사마귀가 퍼진다는 것은 이 바이러스를 억제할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이제 면역 치료들이 같이 필요하게 됩니다. 만약 원래 우리 아이가 감기에도 잘 걸리고 자주 병치레를 했던 허약아라면 초기에도 사마귀가 전신으로 퍼지는 걸 대비해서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원에서 물사마귀 치료할 때는 이렇게 면역력을 올려서 자연스럽게 나을 수 있도록 해주고, 면역력을 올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시 바이러스에 재발되는 경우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사마귀가 많이 퍼지셨거나 한다면 한의원에서 치료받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